네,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6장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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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작곡가 가운데 이권희 씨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어느 날 이제 우연히 그 아프리카 선교 동영상을 보게 됐어요. 선교 동영상을 보는데 거기에 이제 그 어떤 아이가 이렇게 그 몸이 퉁퉁 부어가지고 기력이 전혀 없어요. 파리가 수도 없이 이 몸에 붙어 있는데 파리를 쫓아낼 기력이 없는 거예요. 그 영상을 보면서 이 작가가 막 자기가 거기 달려가야 되겠다고 하는 뜨거운 이런 사명감을 가지게 돼요. 그러면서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그러면서 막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기도가 막 나오는데 그때 환상이 쫙 보이는 거예요. 자기가 왜 이렇게 죽는지도 모르고 왜 이렇게 비참하게 이렇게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수도 없이 많은 이 세상의 사람들이 죽는 걸 보고 하나님께서 너무 슬퍼하시는 거예요. 이런 환상을 보는 거예요. 그죠? 흰 옷을 입고 크게 그 옷이 그 흰 옷을 입은 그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게 마음 아파하시고 그때 이제 아들 예수님이 내가 땅 끝에라도 가고 바다 끝이라도 가겠다고 이렇게 막 자기를 보내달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과 예수님이 막 우는 이런 그 모습을 자기가 환상으로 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걸 글로 적어가지고 이렇게 그 복음성가를 만들었는데 그게 사명이에요. 사명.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자, 그렇게 하는 그런 찬양이에요. 자, 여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랬어요. 오늘 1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 말씀 1절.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뭐 죽는 게 뭐 대단한 소식이에요. 슬픈 소식이잖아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가 이제 성전으로 가게 돼요. 자, 우리가 지금 앞이 캄캄하고 길이 잘 안 보이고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해답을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살아보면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막 모든 게 다 끊어지고 이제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캄캄한 길이 없는 이런 때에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나는 소망이 왜 이렇게 보이지 않을까? 이럴 때에 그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을 우리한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오늘 웃시야 왕이 어떤 왕이냐 하면은요, 유다 나라에서 가장 오랫동안 왕 노릇을 한 사람이에요. 52년을 했어요. 16살부터 왕이 돼가지고 그 52년을 쭉 이렇게 자기가 왕 노릇하면서 지나왔어요. 그래서 나라가 안정이 되고 경제가 안정이 되고 국방이 안정이 되고 사회가 안정이 된 이런 나라였어요. 모든 백성들이 안심하고 평안하게 이렇게 살아올 수 있게 됐거든요. 그런데 이런 왕이 이제 죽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 위에 북녘 땅에는 누가 있느냐 하면은 앗수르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이런 나라가 계속 작은 나라들을 막 공격해가지고 쳐들어오고 있다고 하는 그런 이제 소문이 들려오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동쪽에는 바빌론이라고 하는 신흥제국이 큰 나라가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이런 이 얘기가 계속 들려오고, 유다 나라는 작은 나라 풍전등화와 같은 이런 가운데 있거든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두려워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저 갈팡질팡하고 안절부절하고 있는 이러한 때에 이사야는 누군가? 이사야는 웃시야 왕의 사촌이요. 그러니까 자기도 높은 자리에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도 그 권좌에서 이제 물러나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가운데 있게 될 때 이 이사야가 나는 어떻게 앞으로 살아갈 것인가? 나는 이렇게 캄캄한 이러한 땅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런 그 두려운 마음을 가지기 시작해요. 이렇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캄캄한 이러한 때에 이 이사야가 어디를 찾아가느냐? 성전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수도 없이 많이 얻어 터지고도 하나님 앞으로 잘 나오려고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바로가 모세가 가가지고 계속해서 그 기적으로 화를 내릴 때에, 재앙을 받을 때에 바로가 한 두세 개 얻어 터지면 그만 항복하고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 되는데 끝까지 고집을 부리다가 10번까지 재앙을 얻어맞고, 그리고 나중에 홍해 가서 이렇게 물에서 다 죽게 되잖아요. 그 지금까지 안 가도 얼마든지 될 수 있었는데 고집을 피우다 그렇게 되고 말았어요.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혼란스럽고 내가 앞이 잘 안 보이고 내가 길이 잘 안 보이고 이러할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전을 찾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내가 어디로 찾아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집으로 오는 거예요. 자, 이사야가 이렇게 그야말로 캄캄한 이런 때에 그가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어떤 경험을 하느냐 하면은요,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합니다. 전에는 성전에 수도 없이 들락날락거렸지만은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가 정말 캄캄한 이런 때에 성전을 찾아왔다가 거기서 하나님께서 계시는 걸 그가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을 face to face, 얼굴과 얼굴을 맞이하는 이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평상시에는 우리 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은요, 배부르고 등 따실 때는 하나님 만난 사람 없어요. 정말 어려울 때에 자기가 그렇게 믿었던 재산을 몽땅 다 날려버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절망 중에 하나님을 만나요. 그리고 정말 자기가 사랑했던 그 아들이 죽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죽을 병이 걸려가지고 마지막에 그런 이 가운데 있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나요. 배부를 때 하나님을 만났고 평안할 때 하나님을 만났다는 사람 없습니다. 정말 어려울 때, 그럴 때 하나님을 만나거든요. 이 이사야가 이런 어려울 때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요. 그럴 때는 겸손하거든요. 그럴 때는 마음문이 열리거든요. 그럴 때 위를 바라보게 되거든요.
이제 나는 끝입니다. 자기를 포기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거예요. 자, 이사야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만나요. 자, 웃시야가 왕은 죽었는데 이사야는 하나님을 만나는 기적을 경험했거든요. 웃시야가 죽고 이사야가 살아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큰 나무가 죽으면요, 작은 나무들이 수도 없이 빛을 보고 일어나기 시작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와 같은 원리예요. 자, 이렇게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어떤 모습이었는가? 성전 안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거예요. 1절 다시 한번 비춰줘 봐요. 1절. 자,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에 와서 혹시 하나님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신 거 보신 분들 있어요? 이 이사야는 성전에 와서 그 모습을 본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초월성을 말하고 하나님의 거룩성을 말하고 하나님의 충만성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높은 보좌에 앉으셨고 높은 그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온 땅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였더라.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은요, 하나님이 영광으로 이 세상에 가득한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하나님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하였더라. 그러면 옷자락이 그 신부가 이렇게 어제도 그 결혼할 때 보면 신부가 길게 그 흰 드레스를 입고 이렇게 길을 다 쓸고 가더만 이렇게 보니까요. 그래서 교회 청소할 때 좋겠다 이렇게 막 여자들이 긴 옷 입고 왔다 갔다 하면은 하나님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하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고 그 옷자락으로 모든 사람들의 허물과 죄를 다 덮어주는 거예요. 그 이사야가 여러 가지 선지자로서 자기가 부끄럽게 살고 허물과 죄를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그런 그 옷자락으로 다 덮어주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저 이 모든 그 잘못되고 허물이 있으면 막 끄집어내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입방아 찍고 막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은 다 덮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모두가 다 그 옷자락으로 남의 허물을 다 덮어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옷자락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전에는 성전에 수도 없이 들락거렸지만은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본 적이 없어요. 전에는 성전에 수도 없이 들락거렸지만은 하나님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한 이런 걸 본 적이 없거든 이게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런 놀라운 모습들이 그의 눈에 보여지게 된 겁니다. 4절 말씀 읽겠습니다. 4절 시작. 여기 보니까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성전 문지방터가 요동하며, 문지방터가 요동한다. 이 말은 삶의 근거가 다 요동한다 이 말이에요. 흔들린다 그 말이에요. 그 근거가 흔들린다. 파운데이션, 근거가 다 기초가 흔들리는 거예요. 기본적인 게 다 흔들리는 거예요. 자기가 이거는 옳다고 생각해온 이 모든 것들이 옳지 않는 거예요. 자기는 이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안전한 게 아니었어요. 모든 게 흔들리는 거예요. 내 가치관도 흔들리고 내가 옳다고 생각한 모든 게 다 흔들리는, 기본적인 것이 다 흔들리는 이런 역사가 이제 일어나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하면 아, 땅을 사놓으면 안전할 거다. 그렇지 않다 그 얘기예요. 스위스은행에다 돈을 넣게 되면 안전할 것이다. 그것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안전하지 못하다 그 얘기예요. 모든 게 하나님께서 심판하는데 뭐가 안전할 수가 있겠어요? 안전한 거 없다는 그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계속 보니까 4절에 집에 연기가 가득하더라 그랬어요. 집에 연기가, 성전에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랬어요. 연기가 가득. 여러분, 연기가 뭐예요? 연기는 이렇게 있다가 바람이 불면 다 날려가면 연기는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연기는 소멸을 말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될 때는 다 소멸되고 아무것도 이렇게 남는 게 없어요. 여러분, 불타가지고 다 잿더미가 됐는데 거기는 연기만 모락모락 이렇게 나게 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실 때는 모든 게 폐허가 되고 거기서 연기만 모락모락 나는 것처럼 모든 게 소멸된다는 그 얘기예요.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했고 자기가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거, 그 모든 것들이 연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그 놀라운 환상을 보고 이 이사야가 자기 반응이 어떤가, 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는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었다 하였더라. 자, 자기가 이렇게 쭉 살아오면서 자기는 적어도 선지자고 이렇게 그 하나님께 이 부름받은 종인데 그래도 자기는 깨끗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하면서 쭉 살아왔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자기가 세상에 그렇게 죄가 많은 줄을 예전에 미처 몰랐던 거예요. 자기 죄가 막 낱낱이 낱낱이 다 드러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과 멀리 있을 때는 죄가 안 보였어요. 나는 깨끗하고 나는 딴 사람들보다 더 거룩하고 나는 더 깨끗하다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을 가까이 만나고 나니까 자기 죄가 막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는 거예요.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자기 죄가 다 노출된 거예요. 이렇게 여기 불을 끄게 되면은요, 여기 아무리 먼지가 많아도 하나도 안 보여요. 그런데 이 불이 환하게 바깥에서 햇빛이 막 비추면은요, 먼지가 있게 되면 먼지가 다 보여요, 이게요. 하나님과 멀리 있을 때는 자기가 깨끗하고 거룩한 줄 알았어요. 정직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보니까 자기 죄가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게 돼서, 오, 나는 이제 망하게 되었도다. 자기가 자기 죄가 다 보이는 거예요. 자기 생각하고는 전혀 다른 거거든요. 자기는 그래도 깨끗하고 남보다는 더 거룩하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왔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세상에 죄가, 내 죄가 그렇게 많은 줄로 이렇게 그 이사야가 생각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나는 부정한 사람이로다. 나는 부정한 사람이로다. 나는 이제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이제 죽게 되었도다. 탄식하게 되는 겁니다. 마틴 루터가 자기가 이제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신부가 되기 위해서 수도원에 들어가서 이제 훈련을 받게 됐어요. 근데 자기가 막 회개하면서 중생을 하고 거듭나면서 이렇게 있는데 죄를 회개하는데 아무리 아무리 죄를 회개해도 죄가 얼마나 많은지 죄가 막 환하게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도 고해성사하러 신부를 찾아가는 게 수십 번 찾아가는 거예요. 아, 신부가 루터야, 죄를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와라. 너무 귀찮다. 아니, 그 수도원 안에 있으면서 자기가 지금 이 신부의 그 훈련을 받고 있는데 뭔 죄가 자기 그렇게 많겠습니까? 그런데도 자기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를 회개하는데 이 자기가 자기를 보게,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보게 되니까 자기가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막 이런 것들이 막 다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 죄가 많으니까 이제 신부를 찾아가서 계속 하루 종일 수십 번 찾아가는 거예요. 수십 번 찾아가는. 내가 이런 죄가 또 있었습니다. 내가 이런 죄가 또 있었습니다. 아, 신부가 이제 그만, 그만. 이 너무 귀찮다 이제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그래 가지고 와라. 이렇게까지 얘기했다는 거예요. 빛 앞에서 자기가 다 노출되거든요. 하나님 앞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내 죄가 크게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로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 거예요. 입술이라는 게 뭐예요? 말을 말하는 거예요. 말. 말이라는 거는 또 속에 생각이 있거든요. 생각이 있으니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이 말이 되고 말이 행동이 되고 이렇게 될 때, 그러니까 전체가 다 온몸이 죄라 이 말이에요. 다 자기는 자기를 부정하는 거예요. 사람은 평상시에는 자기가 잘 몰라 이게요.
그래 나는 그 교회 다니고 나는 그래도 기도하고 나는 그래도 이렇게 세상 사람들보다는 내가 더 깨끗하고 내가 더 거룩하고 내가 더 정직하다고 이렇게 생각하기가 참 쉬워요. 자기가 자기를 잘 몰라요. 그게 어떤 분이 자기 신랑이 하도 코를 많이 고니까 그래서 녹음을 해놨어요. 녹음을. 제가 얼마 전에 제 코를 골고 무호흡증이 있다고 그래서 그 하룻밤 이비인후과 가가지고 하룻밤 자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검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4시간은 코 골고 2시간은 무호흡증이래. 6시간 자는데. 나는 전혀 안 그런데 그 양반들이 그렇게 말하니까 그런가. 그래서 자기 신랑이 하도 코를 고니까 이제 녹음을 시켜서 아침에 이제 그걸 딱 틀어가지고 들려줬어요. 그러니까 완전 육기통 기차 소리가 나는 거예요. 막 이렇게 육기통 기차 소리가 막 나기 시작하는데 그러니까 세상에 내가 이렇게 코를 골고 내가 이렇게 하느냐 그러니까 당신이 이제 누구냐. 여기 그럴 사람 참 많아요. 전에 기도원에 갔는데 코골이들은 한 방에 자라는 거예요. 야, 거기 문이 들쭉들쭉해. 여러 사람이 코를 고는데 그 막 문짝이 들락날락 들락하는 거예요. 근데 그 코를 고는 건 남자들은 잘 몰라, 자기들이요. 나도 내가 코를 곤다는 건 나는 코를 안 곤다고 생각하거든요. 나 코가 다 얼른 깨가지고 막 놀라가지고 깰 때가 있어요. 사람은 자기가 허물이 있고 죄가 있는 걸 잘 몰라요. 이렇게 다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되니까, 하나님 앞에 가니까 다 드러나게 되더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사야가 나는 부정한 사람이로다. 하로다 나는 이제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 죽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이때 6절 같이 읽겠습니다. 6절 없습니까? 없으면 그냥 읽죠 뭐. 그때 스랍 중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그 제단에서 집은 핀 숯을 가지고 내게 날아와서, 자, 이 제단에 있는 그 제단에는 거기에 이제 그 짐승을 불태워 가지고 우리 죄를 사하는 곳이 바로 제단이거든요. 그 제단에 벌건 이 핀 숯을 딱 천사가 집어와가지고 이사야 입에가 딱 대는 거예요. 왜? 입술이 부정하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입술이 부정하다는 얘기는 자기가 말이, 생각이, 행동이 부정하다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입술에 딱 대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 악이 제하여 졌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내 죄 사함 받았느니라 그 얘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이제 내가 죄 사함 받았다는 그 얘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입술에 입 숯불을 갖다 딱 대니까 내 죄 사해졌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는 거예요. 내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구원을 받게 되고 자유함을 얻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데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나를 위하여 갈까? 8절 읽겠습니다. 7절. 자, 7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 졌느니라 하더라. 8절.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아, 이사야는 자기는 죄로 인해서 이제는 죽었다고 생각했다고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핀 숯을 가지고 자기 입술을 찢어가지고 자기 죄가 다 사해졌고 자기 죄가 사해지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누구를 위해서 내가 누구를 보낼까 할 때 이 이사야가 자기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보낼꼬? 그때 이사야가 나를 보내소서. 자기는 이제 전혀 쓸모없는 이런 존재라고 생각했고 자기는 이제 죄로 인해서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해 주시고 이제 자기한테 필요한 존재, 너는 하나님의 일을 할 만한 그런 쓰임받는 그런 존재다. 너는 필요한 존재다. 너는 이제 하나님의 일할 수 있는 그런 존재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그에게 사명을 맡겨주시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써주세요. 이렇게 이제 이 이사야가 고백을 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죄 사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는 사명을 감당해야 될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초원교회 일꾼들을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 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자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서 피 흘려 죽게 하시고 그 피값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일해야 되겠습니까? 그분이 우리를 오늘 부르시고 계세요. 내가 누구를 보낼꼬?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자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느 부잣집 아들이 있었어요. 이 부잣집 아들이 이제 의대 수련의로 3년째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가슴에 손을 대보니까 가슴에 뭔가 묻히는 게 있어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암이 10cm 정도 암이 있는 거예요. 림프종, 악성 림프종이라는 거예요.
부잣집이기 때문에 이 아들을 미국으로 가서 수술받고 항암 치료를 받게 했어요. 이 사람이 병원에 이렇게 누워서 있는데 자기가 생각해 봤어요. 나는 지금까지 없는 것 없이 부족함이 없이 살아왔다. 늘 모든 걸 다 하고 싶은 대로 다 했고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왔다고 생각했어요. 한 번도 남에게 베푼 적이 없거든요. 한 번도 남에게 이렇게 아쉬운 사람 도와준 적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부터 내가 아파 보니까 아픈 사람의 심정을 알고 어려운 사람을 이제 조금 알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선교사가 돼야 되겠다. 내가 이 병만 낫기만 하면 나는 선교사가 되리라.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리고 부모님께 얘기했더니 부모님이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지금까지 공부시켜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해놨더니만 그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부모를 배반한 자식이라는 거예요. 강력하게 반대하는 거예요. 아, 아들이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희생하고 우리 부모를 구원시키려고 이러는가 보다. 결국 이 아들은 나는 이제 선교사다 이렇게 생각하고 앞으로 선교사가 될 꿈을 가지고 이렇게 살려고 했는데 그는 꿈도 이루지 못하고 그만 죽고 말았어요. 그 마지막 유언을 부모님께 했어요. 꼭 예수 믿으라고. 그런데 이 청년이 죽는데 옆에 누가 있었느냐면 친구가 죽는 걸 봤어요. 친구가 죽는 걸 보고 친구가 자기가 대신 선교사로 가겠다는 거예요. 이 친구가 대신 선교사로 떠나게 됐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선교사로 가서 이제 있는데 그 부모가 감동을 받고 그 아들이 유언한 걸 받아들여 가지고 예수를 믿게 됐어요. 절대로 하나님은 손해보지 않아요. 그래서 친구가 가서 선교지에 가가지고 교회를 짓는데 이 죽은 아들, 그 부모가 전적으로 모든 걸 책임지고 교회를 다 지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친구를 통해서 온 가족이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됐고 복음화가 다 됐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성전을 짓는 이런 일도 이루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 아들이 이 세상을 떠나면서 가족들이 다 예수 믿고, 제가 그런 걸 지금도 보고 있거든요. 아, 하나님께서 저분을 통해서 온 식구들을 하나님께서 부르는 사인이구나. 저 식구들을 구원시키려고 저렇게 아들을, 자녀를 희생시키시는구나. 이런 거 볼 때가 많이 있는데 이 부모도 그렇게 해서 결국은 나중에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답답하고 내가 갈 길을 잘 알지 못하고 내가 방황하고 있을 때에 이때 우리가 누구를 만나야 될까요? 꼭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나야 돼요. 만나야 될 분을 만나면 이제 방황은 끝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여러분 교회에 와가지고 목사만 쳐다보지 목사 뒤에 역사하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교회에 와서 누구 사람을 보려고 자꾸 하지 말고 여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여기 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여러분의 길이 환하게 밝게 밝혀지고 보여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여러분의 길이 활짝 열리는 걸 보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이여 죄 사함 받고 구원받게 해주시고 자녀 삼아 주셨는데 주님께서 오늘 일꾼을 찾고 계십니다. 아버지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자원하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에 자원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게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